자, 코인 김부장 실시간 긴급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세력들이 알트코인으로 이동하는 정황이 포착되고 크립토킨트 CEO 같은 경우 알트코인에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런 내용과 함께 바로 이번 주에 신규 상장이 상당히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이미 해당 코인 관련된 코인 지갑의 이동 내역을 봤을 때 막대한 비트코인 자금들이 해당 알트코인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신규 상장 전에 큰 손들이 최대한 많이 해당 코인을 매수하려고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대략적으로 5조 규모의 매수세가 3일 동안 있었다라는 거죠. 자, 게다가 지난 1시간 동안 1조 규모의 비트코인이 해당 코인으로 흘러 들어갔으며 중국 당국 같은 경우 해당 코인 관련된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세력과 중국 세력들이 동시에 해당 코인 신규 상장을 위해 자금을 퍼붓고 있다라는 거죠. 미국 뉴욕 거래소를 통한 신규 상장이 이번 주에 상당히 유력하며 해당 코인을 상장시키고 가격을 끌어올릴 중국 세력들이 새벽부터 본격적으로 입성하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게다가 이번 주 내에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상당히 유력한 만큼 해당 코인 지금 신규 상장으로 인해서 조만간에 이번 주죠. 이번 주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해당 코인 같은 경우 3월 12일자로 이제 썸씽 코인이 상장 폐지가 되었죠. 그래서 그 자리에 신규 상장 코인으로 업비트와 빗썸에도 상장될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번 주에 상장되기 전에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해서 집중하시면 단타로 300에서 상장 비무로 600% 가까운 상승도 좀 즐겨볼 수 있다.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요 코인에 대해서 집중해야겠죠. 중국이랑 미국이 함께 끌어올리고 상장하려고 작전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바로 이번 주에 상장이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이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 그리고 얼마쯤에 들어가면 되는지 좀 알려달라라고 정말 많이들 문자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신규 상장이 이번 주에 유력한 해당 코인이 어떤 건지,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다 공유해 드렸어요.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이번 주에 신규 상장에 임박해서 중국 세력들 또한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고 미국 ETF 이번 주 공식 인정 발표로 인해서 바이낸스에서 지금 실시간으로 차트가 폭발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죠. 대략적으로 상장 당일날 600에서 1000% 가까운 수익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야말로 이번 주 신규 상장 미국 발표 호재에 수혜를 받는 그런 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들고 온 요 이번 주에 신규 상장으로 인해서 대략적으로 300에서 많게는 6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나도 한번 궁금하다, 코인 이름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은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에 3438-4821번으로 숫자 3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번 주에 신규 상장에 유력한 요 코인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언제쯤 상장될지 날짜와 함께 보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요 코인으로 절대 욕심내지 마시고 300% 정도만 딱 수익 내고 나오셔야 됩니다. 뭐 1000%까지 갈 거니까 끝까지 들고 있겠다 이렇게 하지 마세요. 왜냐면 신규 상장 이후에 폭등 한번 찍고 다시 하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세력들이 관리하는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딱 300%만 매매해서 수익 볼 뿐만 참여해 주세요. 제가 지금 두 번 세 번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절대로 이 코인 장기로 들고 갈 코인 아닙니다. 여러분들 단타로 신규 상장된 되는 그 당일날 단타로 여러분들 딱 한 300% 먹고 빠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언제 신규 상장이 유력한지 그 날짜랑 코인 이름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욕심만 좀 버리시고 조금만 먹고 나오세요. 아시겠죠? 자, 이번 주 신규 상장이 유력한 미국 호재 관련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으로 숫자 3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 주에 상장이 곧 임박한 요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